백이십칠 페이지 상단 Coverdell ESA. Coverdell 역시 의원 이름이라고 그랬고요. You may be able to establish a Coverdell ESA, ESA 계좌를 개설하여 to finance the qualified education expenses of a designated beneficiary, 지정 수익자의 적격 교육비에 충당할 수 있습니다. 교육연금 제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Coverdell 이에스에이는 자, total contributions for the beneficiary in any year. 음, 특정 연도 그 수익자를 위해서 총 납입할 수 있는 금액 한도는 cannot be more than two thousand dollars. 이천 불까지 납입할 수 있다. 그래서 taxpayer들은 일정 beneficiary의 교육비에 충당할 목적으로 Coverdell Education Savings Account에 가입할 수 있고 수익자 일 인당 연간 최대 이천 불 per beneficiary 이천 불까지 납입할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금액 한도 동일합니다. 자, contributions to a Coverdell ESA are not deductible. 이 또한 소득공제는 받을 수가 없습니다. 납입액에 대한. 하지만 나중에 distribution 받을 때 distributions are tax-free if they are not more than the beneficiary's adjusted qualified education expenses for the year. 해당 수익자의 조정 후 적격 이 교육비를 초과해서는 비과세 처리할 수 없습니다. 적격 교육비 지출액을 한도로만 음, 연금 인출액에 대한 비과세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음, 맨 밑에요. 맨 밑에 표 ESA 칼럼에 보시면 contribution 시에 non-deductible 소득공제 안됨, 금액 납입 한도는 이천 불임, 수익자 일 인당, 뭐 예를 들어서 자녀, 자녀 일 인당, 학생 자녀 일 인당 연간 이천 불까지 저축금을 납입할 수 있습니다. 이 계좌 개설해갖고 ESA 개설해갖고. 근데 소득공제는 안 돼요. 이천 불 어, 한도로 납입한 금액에 대해서, 저축한 금액에 대해서 소득공제 안 됨. 그러면은 나중에 교육비가 필요해서 교육비가 필요해서 그 수익자, 지정 수익자의 교육비가 필요해서 인출을 할 때 원금은 과거에 소득공제 혜택 못 본 원금은 non tax non taxable이겠죠? 과거에 non taxable 했으니까 non taxable 거예요. 근데 이제 수익금까지도 어, 수익금까지도 이 교육비에 지출한다면 non taxable 처리할 수 있다. 뭐랑 유사하냐면 우리 일전에 앞에서 보셨던 W Savings Bonds, 이이 Savings Bond랑 유사하다. 아, 교육채권 그때 보셨던 건 이 bonds는 이 W Savings Bonds는 교육채권이었고 이거는 교육연금. 그러니까 같은 이제 뭐 취지로 비과세 혜택을 주는 거예요.
그러니까 원래 이 지금 이 계좌 개설해서 저축할 때 의도는 나중에 교육비가 필요하면, 지정 수익자의 교육비가 필요하면 그때 가서 이거 인출해서 어 원금이랑 또 이 수익금 이자랑 뭐 이런 거 인출해 갖고 교육비에 사용하겠다라는 그런 의도로 교육 이 그 연금 계좌를 개설해서 저축할 거 아니에요. 처음에 이제 의도는. 그래, 그러면 계좌 개설 시 그 의도대로 나중에 이 지정 수익자의 교육비가 필요해서 원금 이자 인출해서 원금이랑 수익금에 인출해서 교육비에 충당한다면 음, 교육비에 사용하는 부분에 비례해서 수익금, 뭐 이자 포함하는 수익금에 대한 비과세 혜택을 주겠어요, 줄 거예요, 그런 거죠. 교육채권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. 처리가. 이, 이 savings bond랑 처리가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. 이 이에스에이에 대해서. 음, 자, 그러면 여기는 파란색이 없죠? 그 이천 불 암기하실 필요는 없어요. Coverdell ESA.